이제 우리가 또 다시 우리가 고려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는 loft라고 하는 부분을 또 다시 shaft에서 결정해야 될 요소들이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어요. 굉장히 심플하게 윤곽적인 부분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로프트의 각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볼을 이렇게 쳐서 이렇게 날아가게 될 텐데요. 볼을 날아가는데 볼은 앞으로 진행하는 방향에 비해서 볼은 뒤로 이렇게 백에 이렇게 백스핀을 역으로 스핀을 돌면서 앞으로 진행하게 될 텐데 이 부분이 백스핀이 되는 거죠. 백스핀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백스핀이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예를 들어서 95마일 per hour의 속도로 스윙을 했다고 한다면 백스핀에 적절한 거는 나는 누구든지 백스핀이 얼마가 적당하다고 하는 건 없습니다. 스피드에 따라서 백스핀의 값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100마일일 때와 또는 90마일일 때 적정한 백스핀의 값은 다 틀려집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95마일 때 스피드에서 뭐 한 2500 revolution per minute에서 2500 회전하는 백스핀이 굉장히 적합한 백스핀인데, 이런데 어떤 분은 나는 볼이 굉장히 갑자기 이렇게 떴다가 이렇게 떨어진다. 그럼 이쪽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의 백스핀은 2500 RPM 정도가 걸렸는데, 나는 볼이 떴다가 떨어지기 때문에 비거리가 줄어들어서 이렇게 됐을 때는 이쪽에 대한 백스핀의 값이 굉장히 증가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예를 들어서 뭐 3500 RPM이 이렇게 걸렸다 하면 이쪽에 떴다가 떨어지게 되겠죠. 이렇게 됐을 때 백스핀이 이렇게 늘어났다고 한다면은 제일 먼저 우리가 고려해야 될 부분들이, 백스핀을 늘린다고 한다면은 이런 환경이 생겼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로프트를 낮추라고만 이야기를 해요. 아, 나는 볼이 굉장히 뜬다. 볼이 뜨기 때문에 로프트를 낮은 걸 쓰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백스핀이 굉장히 과도하게 걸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근데 백스핀을 먼저 이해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죠. 백스핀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클럽이 이렇게 있다고 한다면은 볼이 이렇게 있을 때 이 볼은 임팩이 되는 순간에 이게 크래쉬가 돼서 이렇게 생겨서 반지름이 두 가지로 나타나게 됩니다. 처음에 오리지널 볼은 이렇게 반지름 R과 R이 됐는데 이게 크래쉬가 돼서 찌그러지게 된다고 한다면 반지름이 R1과 반지름 R2로 나눠지게 된다. 두 가지의 반지름이 생겨버려요. 볼이. 그러니까 틀린 반지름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오리지널 때는 반지름이 같았는데, 근데 백스핀은 백스핀은 공이 진행하는 방향의 수직 방향이 되는 R1 값에 R1에 비례해요. R1에 비례합니다. 백스핀의 값은 공이 진행하는 방향에 수직이 되는 반지름, 이 반지름 R1에 비례해요. 그럼 이거에 비례한다고 한다면은 예를 들어서 백스핀이 너무 과하다, 백스핀이 너무 크다 한다고 한다면 백스핀이 크면은 R1의 값도 커지는 거고, 그래서 거꾸로 백스핀이 크다고 한다면은 R1의 값을 줄여야 된다는 이야기죠. 아, 예, 비례가 아니라 말씀을 잘못했네요. 반비례합니다. 반비례. 반비례합니다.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요 부분의 값을 예를 들어서 많이 찌그러지면은 백스핀의 값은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요 부분의 값을 가지고 볼에 대한 부분에 예를 들어서 볼이 강한 볼을 굉장히 하드한, 예를 들어서 볼을 본다고 한다면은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독일 회사의 컴프레션이라고 하는 회사의 유니트를 따라서 60 compression, 70 compression, 80 compression, 90 compression이 있다고 한다면은 예를 들어서 60짜리 써야 되냐, 70짜리 써야 되냐, 80짜리 써야 되냐, 90짜리 써야 되냐, 컴프레션에 따라서 백스핀의 값을 조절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백스핀의 값을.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비거리를 늘리기 위한 방법 중에 부분은 무조건 예를 들어서 loft 값이 예를 들어서 너무 뜬다고 한다면 무조건 낮추는 방법뿐만 아니라 또 백스핀이라고 하는 문제까지도 결부되는 문제가 유발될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